안녕하십니까, 진짱TV입니다. 오늘은 임용고시 1차를 보고 나서 2차를 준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기를 어떻게 준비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일단은 크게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실기를 준비하는 방식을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실기 종합학원에 가는 거예요. 임용실기 전문학원을 가는 거죠. 서울권에 많이 집중되어 있는데 한양도 있을 수 있고요. 텐포인트도 있고 코리아도 있었던 것 같고 이렇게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그 학원들에 이제 1차를 치고 나서 실기를 준비하러 가면은 이제 다 짜줘요. 이제 시간표를 무슨 종목은 몇 시에 오면 되고 어떻게 오면 되고 이런 식으로 짜주는 그런 학원에 가는 방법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터디라는 거예요. 스터디도 이제 나누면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랑 내가 준비해야 되는 종목을 기준으로 스터디원을 모집하는 거죠. 보통 이제 한마음이나 그런 곳에서 모집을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 명이서 강사를 섭외하는 거죠. 그래 강사를 섭외하는 비용을 여러 명이서 나눠서 내고 그 강사한테 이제 배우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스케줄을 내가 짜는 거죠. 본인이 짜서 스케줄을 맞춰서 준비해 나가는 방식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학교예요. 본인이 나온 학교 체육관, 그리고 본인이 나온 학교 체육관에서 선후배들, 내가 준비하는 종목의 선수 출신인 선후배들한테 배우는 거죠. 혹은 교수님, 혹은 조교수님, 이렇게 학교 구성원들을 통해서 준비를 하는 방식. 물론 그 학교 스터디 안에서도 이제 강사를 섭외해서 외부에서 같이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기는 크게 학원에 가는 것, 가지 않는 것, 그리고 학원에 가지 않는 것 중에서도 학교에서 준비하는 것, 그 다음에 전혀 다른 외부에서 준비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종목이 명확하게 규정돼 있는 지역이라면 스터디를 조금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스터디가 시간을 활용하기 굉장히 유리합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종목을 연습할 수 있어요. 그게 왜 유리하냐면 2차는 사실 실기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2차는 실기 플러스 수업 실연 플러스 면접까지 봐야 되는 거라서 수업 시연이랑 면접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수업 시연 면접 준비하는 스터디도 따로 구하셔야 되거든요. 그 스터디들이랑 시간을 맞출 때 내가 스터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실기 스터디를 내 스케줄대로 조절할 수 있으면 훨씬 유리해집니다. 네, 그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경기도나 특히 서울이 그런데, 서울은 이제 몇 개 종목 중에 한 개를 할 겁니다. 몇 개 종목 중에 한 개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자유형도, 그러니까 수영도 그런 거죠. 수영이 뭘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IM이 나올지, 뭐 접배평자가 다 나올지 아니면 뭐 자유형만 할지 이런 걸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걸 준비하는데 할애해야 될 시간이 너무 많아지죠. 근데 그걸 강사들을 다 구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육상도 마찬가지예요. 육상이 높이뛰기가 나올지 뭐 멀리뛰기가 나올지 뭐 허들이 나올지 뭐 100m가 나올지 이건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딱 그게 규정되기 전까지도 물론 이렇게 공고는 해줍니다. 시험 전에 공고를 해줘요. 근데 그 공고해주는 기간이 좀 늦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준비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럴 때는 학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학원에서 강사들을 다 모아서 그냥 학원에 딱 가기만 하면은 강사들이 다 와가지고 내 수업을 해주기 때문에 실기 준비를 시켜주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오히려 학원이 뭐 유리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실기 준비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뭐 실기 연습의 시간을 스케줄 어떻게 짰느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 스케줄 짜는 건 사실 본인이 짜기 나름이잖아요, 사실. 근데 이제 내가 스터디를 구했는데 만약에 실기 스터디를 한다 치면은 실기 스터디 시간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잡았느냐에 따라서 또 면접이나 수업 시간 스터디 이런 게 나눠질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세 개를 다 해야 됩니다. 실기 스터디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면접 스터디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업 시간 스터디 해야 됩니다. 세 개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에 적절히 분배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실기에만 올인하는 건 좋지 않다고 봅니다. 네. 실기를 잘 치는 건 정말 중요한데 실기를 적당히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는 사람 많이 없거든요. 너무 잘하는 사람들은 뽑히면 돼요. 그분들은 뽑혀서 가시면 되고 그분들 외에 내 자리는 있습니다. 내가 일정 수준 이상까지만 딱 만들어 놓으면 네, 그때부터는 내 자리는 있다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면 되고 조바심 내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부상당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공부를 하잖아요. 1년 내내 공부를 하다가 운동을 거의 못한 상태에서 내가 체육교육과를 나왔고 내가 뭐 체육대를 나왔고 뭐 체육과를 나와서 운동에 자신이 있다고 해서 아 빨리 내가 체대 입시 할 때처럼 하루에 막 4시간씩 막 5시간씩 이렇게 운동을 해버리면 몸에 탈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실제로 제가 시험 칠 때 실기 전문 학원에서 단과반을 여러 번 들었어요. 뭐 체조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단과를 듣고 뭐 제가 스케줄 짜서 나가고 이런 식으로도 했었는데 그때 거의 일주일에 한 명씩은 햄스트링이 터져서 나갔어요. 무릎 십자인대가 끊기거나. 그러니까 몸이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내 운동량을 너무 막 늘리니까 다 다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험장에 못 들어갑니다. <laughs> 선생님들 시험장에 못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부상당하지 않고 적절한 수준까지 올리는 게 목표여야 돼요. 내가 이게 상, 중, 하가 있으면 실기 기능 수준이 나는 상을 목표로 하면 안 되고요. 중을 목표로 하시면 돼요.
난 중간 이상만 하겠다. 중간 이상만. 그래야지 부상당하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요. 실기 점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니까요. 그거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조바심이 나서 무리해서 하시면 부상당해서 못 가시는 수가 있어요. 정말. 남아있는 게 뭐죠? 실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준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수업시연 있고 면접이 있습니다. 자, 우선 수업시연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려드리면 제가 했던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수업시연을 같은 교과죠. 같은 교과끼리 모여서 수업시연이 어떤 종목이 나올지 모르니까 스터디를 일단 구성했어요. 체육과끼리 스터디를 구성해서 다른 지역이죠. 다 다른 지역끼리 스터디를 구성해가지고 나올 것 같은 종목 있죠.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추려냈어요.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추려냈습니다. 일단 교육과정 안에서 추려내기도 하고요. 뭐 교과서를 보고 추려내도 되고요. 그래서 그 종목이 많잖아요. 뭐 수십 가지가 될 텐데 그 종목을 나누는 거예요. 스터디원들이랑 너는 축구, 뭐 너는 농구, 너는 멀리뛰기, 뭐 너는 배구, 이런 식으로 어떻게 수업을 할 건지에 대한 수업 지도안을 각자 짜오게 하는 거예요. 그 스터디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수업 지도안을 다 짜오게 한 다음에 그 수업 지도안을 반드시 파일 혹은 뭐 종이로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스터디하러 모이면 파일 다 공유하고 그 다음에 뭐 종이도 한 장씩 다 주고, 그래서 그 수업 지도안은 내 건 거죠. 그래서 나는 한 종목을 이미 클리어한 거잖아요. 4명이 스터디를 한다 치면 첫 번째 스터디 때 한 사람당 수업 지도안 2개씩을 짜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4명이라고 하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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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개의 종목이 이미 끝나는 거예요. 한 번에. 스터디 한 번에. 그래서 8개가 한 번에 다 끝나면 그 수업 지도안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계속 보는 거예요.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종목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걸 가지고 오는 게 끝이 아니고 가지고 와서 스터디룸을 빌린 곳에서 스터디룸에서 촬영을 하면서 수업 시연을 해봅니다. 그리고 나서 촬영할 때 다른 스터디원 분들은 심사위원이라고 생각하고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체크하시면서 뭐 이런 건 좋지 않다, 뭐 이런 것도 좀 고쳤으면 좋겠다, 고개를 자꾸 까딱까딱거린다, 이건데 짝다리를 짚는다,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그런 것들 전부 다 체크해서 피드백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하나 이제 팁을 드리자면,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수업 지도안을 만드실 때 체육교과에서는 반드시 그 종목에 적용되어 있는 과학적 원리를 하나씩 포함시켜 주시는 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어달리기로 시험을 봤었는데, 시험 때 이어달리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때 과학적 원리를 적으라 그랬어요. 모든 종목에서 다 적으라고 할 겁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수업 지도안을 짤 때부터 과학적 원리가 어떤 게 들어가는지를 다 포함해서 수업 지도안을 짜셔야 돼요. 수업 시연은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은 어떻게 준비하느냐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다녔어요. 학원을 다녔는데 뭐 인강으로도 충분히 들을 수 있습니다. 전 윤승현 쌤 걸 들었고요. 면접을 준비하실 때 그 전에 면접 문제들이 정리되어 있는 문제집이 있어요. 윤승현 쌤 거. 뭐 다른 분들 것도 많습니다. 뭐 어떤 분들 걸 찾으셔도 상관이 없고요. 그 전에 있었던, 그러니까 기출이죠. 기출을 다 보셔야 돼요. 반드시. 그 기출을 기준으로 또 스터디룸을 빌려가지고 기출에 대한 답변 다 짜서 오시는 거예요. 스터디원들끼리 4명이면 똑같이 두 문제, 두 문제, 두 문제, 두 문제 이런 식으로 다 짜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답변을 다 돌려봅니다. 다 돌려보고 그걸 다시 해보고 영상으로 찍고 영상 찍을 때 시험관처럼 다 체크해주고 그거 끝나면 바로 피드백 해주고 이런 식으로 면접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면접 준비하실 때 뭐 요거는 꿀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접 시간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15분이다. 그러면 내가 준비한 멘트가 15분인지 아닌지 잘 몰라요. 참고로 면접을 준비할 때는 반드시 시간을 재보셔야 돼요. 시간 꼭 재셔야 돼요. 수업 시간은 연극이니까, 말 그대로 연극이니까 내가 이랬다 치고 저랬다 치고 마지막까지 하고 정리 부분 들어가서 내가 정리하고 그래 오늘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수업 마치겠습니다 뭐 사랑합니다 뭐 이러고 끝나면 돼요. 근데 면접은 시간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뭐 15분이면 15분. 그 시간 안에 개인적인 생각은 15분이면 14분 30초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14분 30초. 그 14분 30초를 지켜내야 되잖아요. 너무 많이 빨리 끝나버리거나 시간이 오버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빨리 끝내기 위해서 생각보다 말이 조금 더 빨리 하게 돼서 보통은 시간이 많이 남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는 게 대부분이에요. 보통은 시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내가 2분 넘게 나왔다. 나 15분 면접인데 12분 만에 끝났다. 뭐 13분 만에 끝났다. 이러면 이건 저는 그때 제가 보는 대구시 그 교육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교육 방향이라는 게 있어요. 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교육 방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교육 방향을 외웠어요. 머릿속에 외워서 지금 제가 보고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시험 쳤던 2016학년도의 대구시의 교육 방향은 행복 역량을 기르는 거였어요. 교육 방향 자체는 이거였어요. 인문 소양 교육을 통한 실천 중심 인성교육 강화였는데 그 안에서 행복 역량을 기르게 하자가 핵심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행복 역량을 다 외웠어요. 행복 역량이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 도덕적, 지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외우고 간 거예요. 그래서 멘트를 만들어 놓고 갔어요. 아예 멘트를 30초짜리 멘트를. 그런 식으로 제가 어떻게 쳤냐면, 제가 만약 교사가 된다면 학생들의 행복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 도덕적, 지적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수업들을 활발하게 실시하여서 학생들을 전인으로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멘트를 만드는 거예요. 이 멘트가 제가 말을 좀 빨리 하고 사실 그 멘트가 정확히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준비해 가면 이제 귀엽게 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 면접관 분들께서 뭐 교장 선생님 혹은 뭐 이런 수석 교사님 아니면 뭐 경력이 많으신 고경력 선생님 아니면 뭐 장학사 선생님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앉아 계시거든요. 그 면접관 분들이 그분들이 되게 귀엽게 보시는 거예요. 너무 귀엽게. 아우 뭐 저런 걸 또 준비했네 막 이러면서. 이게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플러스가 될 수도 있는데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정말 귀엽게 봐주세요. 그래서 그 시간을 그런 식으로 채우는 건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네, 그런 식으로 멘트를 준비하는 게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면접 점수를 잘 받았는데 뭐 그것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게 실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수업 시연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면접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뭐 다른 세세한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